자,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으세요. 자, 오늘 <clears throat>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지금 25절인데 가장 유명한 지금 마지막 장인데 누구든지 예수 믿은 사람은 누구든지 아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지금 이 장면이에요. 그리고 세 번 물으시고 세 번 답하고, 그죠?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는 사건은 뭐냐면 세 번 물으신 건 베드로의 무슨 사건과 연관이 돼 있어요? 세 번 부인한 사건과 연관이 되죠. 그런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요, 양을 치라고 그러면서 다시 회복을 시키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대표성이 있는 거야. 대표성. 베드로에게만 이렇게 부인했기 때문에 물어봐야 되겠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부인한 사람에게 물어봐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한에게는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는 거예요? 요한에게도 이렇게 물어야 돼, 안 물어야 돼요? 마태에게도 이렇게 물어야 돼, 안 물어야 돼요? 그런데 가장 부인했던 베드로 한 명을 등장시켜서 지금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모든 사람에게 지금 같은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를 챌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베드로에게 세 번 질문을 하는데 세 번 대답을 하면서 깨닫는 건, 아, 저렇게 망가진 사람 주님은 다시 더 완벽한 사람으로 다시 세워놓고야 마시는 분이시구나. 그것을 어느 본문에서 깨달을 수 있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뭐라 그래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 자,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응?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럼 누굴까요? 어? 그죠? 그 현장에 지금 조반 먹은 후야. 그럼 이 사람들보다니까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보다, 다른 제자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니까. 여기서 제가 뭐 발견했는지 알아요? 제자의 기본 자질. 이 사람들보다는 제자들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질문을 한다면 너희가 제자가 되려면 기본 조건이 뭐다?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해야 그게 제자의 기본 자질이야. 제자가 어떤 사람이 제자예요? 어? 아무나 제자입니까? 교회 다니면 다 제자입니까? 아니죠? 교회를 다녀. 근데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해야 그게 제자야. 교회 1000명이 있어, 1000명. 교회 1000명이 다녀. 그럼 여기서 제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해야 돼.
그 제가 여기서 뭐 발견한 줄 알아요? 제자의 기본 자질. 기본 자질은 뭐예요? 여기다가 제자의 기본 자질? 이거 뭐야? 더 사랑이야, 더 사랑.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은 제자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사람을 제자로 부르지 않는다. 응? 여러분이 제자가 되려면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런 더 사랑이 있는 사람만 주님께서 뭐를 맡겨? 뭐를 맡겨? 양 맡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봐봐요. 그래서 제자의 기본 자질은 다른 사람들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제자의 기본 자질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한 번만 안 물어보네? 몇 번 물어봐? 세 번 물어보네? 이게 뭐야? 자, 그러면 제자야 지금. 그러면 사역의 깊이. 자, 사역의 깊이, 사역의 범위. 자, 이거는 뭘로 결정돼? 이건 뭘로 결정? 지금 몇 번 물어봤어요? 세 번 물어봤죠? 그럼 사역의 깊이와 사역의 범위는 무엇으로 결정되겠습니까? 세 번 물어봤어. 한 번 물어볼 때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치라. 제가 프로바톤 헬라어 원어 얘기해드렸죠? 맨 첫 번째 물어봤을 때 양은 어떤 양? 수준이 좀 낮은 양. 두 번은 중간급 양. 세 번은 프로바톤은 뭐야? 완전히 성숙한 양. 자, 그럼 사역의 깊이, 사역의 범위는 뭘로 결정이 돼? 사랑의 깊이로 결정되는 거예요. 주님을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묵상하는 사람이 그런 목사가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자세 잡는 평신도를 가르칠 수 있다, 없다? 없다. 일주일에 한 번 묵상하는 목사는 어떤 사람 가르칠 수 있어? 아예 묵상 안 하는 양 가르칠 수 있어. 야, 일주일에 한 번 해봐. 이렇게 좋다? 그죠? 그래요? 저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언제가 좋아요? 토요일날 해봐. 요런 양 가르칠 수 있다. 그죠? 그런데 매일매일 묵상하고, 그죠? 이렇게 막 그리스도를 알아가면서 기뻐. 그런데 삶에 들어가서는, 집에 가서는 맨날 사모하고 싸워. 자, 이런 목사님은 어떤 양 가르칠 수 있어요?
예. 그냥 매일매일 묵상하는 게 좀 어려운 사람. 그죠? 그리고 뭐야, 밖에 나가서 나 엉망진창으로 사는 사람. 요런 사람 정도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배는 잘 드리고. 그죠? 수준이 그 정도 수준. 근데 맨날 맨날 묵상도 하고 막 삶도 변화가 되고, 그죠? 막 권세도 나타나고, 이런 목사님은 누구를 가르쳐? 성숙한 양. 그래서 목사님들 오세요. 목사님들 말씀 가르쳐 드릴게요. 오세요. 프로바톤. 알겠어요? 자, 사역의 깊이와 사역의 범위는 어떤 사람은 유초등부 애들만 가르칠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중고등부 애들만 가르칠 수 있어. 어떤 분은 장년만 가르칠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장로들만 가르칠 수 있어. 어떤 사람은 목회자도 가르칠 수 있고 선교사도 가르칠 수 있어. 뭘로 결판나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깊이에 따라 사역의 깊이와 범위가. 저분은 자기 교회만 열심히 하면 돼요. 근데 저분은 막 산지사방에 가서 다 깨워야 된다니까. 응? 예레미야는 나라 전체를 깨워야 되고, 이사야는 나라 전체를, 바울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다 깨워야 돼. 로마를 뒤집어놔야 돼, 그 사람은. 왜? 뭐가 있습니까? 주님을, 이분은 죽을 각오하고 한 거야. 나 죽어, 나 죽고 싶어, 나 죽고 싶어, 나 죽을 거야. 나는 복음 전하다 죽을 거야. 말리지 마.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말리지 마. 나 죽을 거야. 복음을 위해서. 이런 사람은 로마를 뒤집어 놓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요한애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역의 깊이와 범위는 사랑의 깊이. 제자의 자질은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해야 되고, 사역의 깊이와 범위는 그 사랑의 깊이에 따라 결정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봐봐요. 그 다음에 자, 이 사랑의 완성이라는 게 있어요. 사랑의 완성. 자, 예수님을 깊이 사랑해, 그 사역에. 근데 사랑의 완성이라는 게 있네. 어? 이건 뭘로 결정돼? 사랑의 완성은 뭘로 결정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 얘기했어요? 젊었을 땐 네가 스스로 띠뛰고 다녔지만 네가 늙어서는 남이 너를 띠뛰고 원치 않은 곳에 데려가리라. 이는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미리 말씀하심이라. 뭐예요? 그렇지, 순교지. 알겠어요? 제자의 완성은 뭐다? 제자의 완성은 그래서 순교다.
제자의 자질은 더 사랑이고, 제자의 사역의 깊이의 범위는 사랑의 깊이고, 제자의 사역의 깊이뿐 아니라 사랑의 완성은 바로 순교로 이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사랑 뭐예요? 사랑. 얘기해봐요. 사랑은 뭐 love? LOV? 자, 사랑은 뭐예요? 이거 봐봐. 더 사랑, 사랑의 깊이, 사랑의 완성, 순교. 그러면 이 사랑은 도대체 뭘 가지고 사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 자꾸 사랑을 문제 삼죠? 사랑이 전부죠. 누구에 대한 사랑? 누구에 대한 사랑? 자, 그럼 여기 예수, 예수 사랑. 자, 풀이해봐. 예수 사랑은 곧 무슨 사랑? 말씀 사랑. 자, 오전에 마태복음 4장. 자, 시험 받을 때 기록되었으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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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자, 그래서 충성, 하나님의 테스트는, 성령의 테스트는 어떻게 통과? 뭐에 대한? 말씀의 순종으로 뭐를 이기는 거? 죄와 유혹을 이기는 거. 그게 충성된 사람이고 그걸 사랑하는 사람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이거를 오늘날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좋은밭 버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좋은밭 버전. 자, 바꿔봐. 어떻게? 내가 나의 말씀을 하나님으로 알고 매일 묵상하며 네 내면을 거룩하게 해서 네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이게 좋은밭 버전이야. 그러면 주님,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거는 좋은밭 버전으로 바꿔. 어떻게? 내 말씀이 하나님인 걸 알고 내 내면을 거룩하게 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자, 이게 사랑이고 더 사랑이고 이게 사랑의 깊이고 이게 사랑의 완성이다. 입으로 떠든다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사랑한다는 말 거짓말하지 마세요. 거짓말입니다. 말씀 묵상 안 하는 건 사랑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겁니다. 사랑 안 하면 존귀한 대우 못 받습니다. 사랑 안 하면 쓰임받지 못합니다. 사랑 안 하면 아버지께 사랑받지 못합니다. 사랑 안 하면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개척교회 안 됩니다. 문 닫아야 됩니다. 먼저 사랑하는 것부터 배우고 시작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게 제자의 자질이야. 다 묵상 안 하고 다 말씀, 아버지 말씀 그대로 순종 안 하고 이렇게 살고 있을 때 저 사람은 어떻게? 천연기념물이네. 우와, 쟤는 나한테 튀어 올랐네. 이야, 쟤 끝내주네. 제자로 come. Come on. 자, 일로 와. 너 제자로 한번 쓰자. 그래서 뭐가 나오는 줄 알아요? 베드로에게 요거 질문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19절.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뭐라 그랬어요? 나를 따르라 하시니, 나를 따르라. 이렇게 된 사람에게 다시 뭐라고요? 나를, 그렇지. 이렇게 된 사람에게 다시 이렇게 된 사람에게, 그렇지. 나를 따르라. 자, 그러면 제자장은 몇 장? 제자로 콜링하는 건 몇 장? 21장. 요한복음 21장. 요한복음 21장이 제자 콜링장이에요. 명심하세요. 초창기에 사역 시작할 때 마태복음 4장 제자들을 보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물을 버리고 따랐다. 마태복음 4장이 제자장이 아니다. 제자장은 요한복음 21장이 이게 제자장이다. 그러면 앞에서 불렀던 제자 콜링은 무슨 장이야?
제자 훈련.
어? 앞에서 부른 건 그건 무슨 장이야?
훈련 시작.
그걸 제자 훈련장이라는 거야. 제자 훈련장. 제자 훈련으로 콜링한 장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부르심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제자 훈련으로의 부르심이 있고 제자로의 부르심이 있는 거예요. 제자 훈련은 뭐야? 아직 준비가 안 됐지. 그런데 지금 불러가지고 내가 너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야. 나한테 훈련받지 않겠니? 자, 제자 훈련 몇 년? 3년 반이야. 잘 따라와라. 자, 가봐. 이게 제자 훈련이야. 자, 중간에 낙오자 있었어 없었어?
한 명.
낙오자 있었어 없었어?
한 명 있었어요.
낙오자 있었죠? 뚝뚝뚝 또. 자, 좋은밭교회 와서 말씀 보라 그러는데 낙오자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제자 훈련으로 콜링한 거야. 그런데 뭐 쫓아갔어? 세상 쫓아가고 뭐 쫓아갔어? 돈 쫓아가고 뭐 쫓아갔어? 죄 쫓아가고. 제자 훈련 탈락! 탈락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무너짐이 심할 겁니다. 더구나 배신하고까지 가? 가룟 유다 어떻게 됐죠? 가룟 유다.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제자 훈련으로 부름받았는데 탈락하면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죄송해요. 여기 오신 여인 하나가 계세요. 근데 자꾸 남편이 그냥 어우 자기 목사님 우리 목사님 말씀 들어야지 그리고 제 말씀을 그냥 듣지 말라고 막 그렇게 했대. 그래서 막 고3도 자꾸 나가셨잖아. 그죠? 그 뒤부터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내리막길로 꽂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신앙이 그냥 확. 그죠? 그 다시 오셨잖아요. 다시 가입해가지고 말씀 드리니까 본인도 남편 술 끊으시고 제 설교 딱 듣고 이번에 오셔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응? 증인이 여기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자 훈련으로의 부르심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게 되는 거예요. 언제? 부활하고 난 다음에, 부인하고 난 다음에 끝까지 낙오하지 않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완성인 순교까지 너는 할 사람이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계시잖아요. 자, 이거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된 거예요. 그래서 제자의 완성은 순교입니다. 그러니 내가 얘기했죠. 옛날부터 1년 전부터 외쳤죠. 최고의 노후 대책은 뭐다? 순교다. 근데 이거 할 수 있냐고 우리가. 어? 이거 외치는 사람 있냐고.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완성이 돼야 이거 하는 거예요. 왜요? 계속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해서 깊어지고 깊어지면 주님 앞에 이제 순교하러 가는 거야. 주님, 이 쓰레기 같은 인간을 하나님 벌써 죽어도 몇백 번 죽어야 되는 이 인간을 주님이 나를 살려주셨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어야죠. 이 쓰레기 같은 육체 하나님 주님을 위해 내가 드려야죠. 그러면서 이제 순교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다 자기 먹고 살 거 다 챙기고 어떻게 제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분의 도움이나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사랑했더니 그리스도는 이 베드로를 떠난 적이 있어요, 없어요? 한 번도 이 베드로를 떠난 적이 없어요. 복음 전하다가 옥에 갇히면 나타나서 풀어주시고요. 항상 베드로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 죽었던 다비다 도르가를 다시 살려주셨고요. 그렇게 항상 동행하시면서 복음을 위해 그분이 함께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죽을 때는요, 주님과 똑같이 죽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립니다. 하나같이 예수님의 사도들이 다 그렇게 돌아가셨어요.
너무 우리의 신앙은 얕은 것 같아요. 내 성격 하나 죽이지도 못해요. 아니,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거 하나 제대로 못해요. 내 게으른 거 하나 고치도 못해요. 응답을 달래요, 어떤 사람이. 주여 응답해 주세요. 그래, 그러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근데 그 얘기를 들었어요. 해요, 안 해요? 응답을 달라고 하면 응답해줬잖아. 근데 해요, 안 해요? 응답을 원하지 말고, 예? 먼저 그리스도를 먼저 사랑을 하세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바로 이때가 진짜 제자로 사역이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 성령 오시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뭐예요? 사역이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설교 한 번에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1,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솔로몬 행각의 대역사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한이 여기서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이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죽을 거야. 요한도 죽을 거야. 자, 그러면서 예수의 하신 일 외에도 많으니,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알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한 일이 어떻게 해요? 많아요, 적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러니까 요 정도 보면 3년 반 동안 요 정도 하셨네? 그러면 세상에 두기도 많으면 예수님 얼마나 바삐 사셨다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 숨이 턱턱 막히죠? 수없이 그렇게 일하시고 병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막 걸어서 어디까지 가? 저기 시돈 위에까지 올라가고 가나안 여자 만나러 가고, 그죠? 유대에서 사마리아에서 저 갈릴리로 쭉 걸어가시고, 밤이면 밤마다 밤새도록 가서 기도하시고, 엄청나게 많죠?
작은 거였잖아.
그러면 이외에도 많으면 도대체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다는 거예요, 도대체?
나는 조그만 거였잖아요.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귀의 세 가지 시험 완벽하게 이기시고 육신을 입고 피곤하신 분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해결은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더 사랑. 그래서 이제는 <laughs> 내가 욕심을 내야 되는데 더 대우받으려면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더 사랑해야 돼. 이 사람들보다 내가 주님 더 사랑해야지. 아멘.
아멘.
우리 중고등부, 너희들 하나님 앞에 사랑받으려면 대한민국에 있는 중고등부 애들 다 묵상 안 하고 있을 때 너희들이 진짜 묵상하면서 믿음으로 달려나가면 진짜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을 좀 점검하셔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볼 때 그게 어떤 뜻인지 말로만 사랑하지 마시고 말씀 묵상해서 말씀 순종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